하나님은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만병의 의사이십니다. 만병의 의사 되신 예수님이 말씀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고난을 겪으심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원 의료원인데 와서 보니 많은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왜 병 걸렸는지 무슨 병인지 의사 선생님께서 철저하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여 주시기를 병도 여러 가지가 있사오니 이 병이 무슨 병인지 우리는 성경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영분별을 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5장 나사로는 죽을 병에 걸렸는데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장을 보게 되면 아합왕의 아들 아하시야는 난간에서 떨어졌는데 병 걸렸는데 그 병은 죽을 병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도 죽을 병이었는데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 가운데 생명을 15년 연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병 걸렸는데 병 낫기를 계속 세 번씩이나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내가 병든 자체가 족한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병든 자체가 은혜랍니다. 그 병은 바울이 교만 떨지 못하도록 까불지 못하도록 가시로 박아놓은 은혜로운 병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2년 동안 혈루병에 걸렸던 이 여자, 많은 의사와 이 병원 저 병원 진찰 치료받는 과정 속에 있는 돈 다 날렸고 몸이 중하던 채 예수님 옷자락 만짐으로 말미암아 나음을 입었습니다. 어떤 병에 걸렸든 간에 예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간절히 낫기를 소원하며 기도할 때 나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걸린 병이 왜 걸렸는지 무슨 병인지 기도하면서 말씀 안에서 잘 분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중풍병자는 내 죄사함을 받았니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그 중풍병은 죄 때문에 오는 병이 아니었습니까? 이렇듯이 우리는 무슨 병인지 영적으로 말씀 안에서 잘 분별하시고 임할 때 예수님께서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게 사세요. 아멘.